자, 이 제품들 여러분께 모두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져가세요. We are again. 안녕하세요. 아담스게임의 캡틴 아담입니다. 오늘도 닌텐도스위치 투 전용 액세서리들을 다양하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소개를 해드리고 이 제품들 모두 다 여러분들께 나눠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시작합니다. 자, 먼저 소개해드릴 제품은 신테크에서 나온 popping 슬림 파우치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총 세 가지 색상입니다. 이게 gold green, blue red, purple yellow. Gold green은 약간 그 겨자색, 안쪽은 어, 안쪽은 또 색이 다르네. Blue red. 저, 저 같은 경우는 요게 제 취향이긴 한데, blue red 안쪽 색상은 다 똑같나 봐요. 얘는 pink green. 요거는 약간 딸기 같은 느낌이라서 상당히 이쁘고요. 요거는 좀 시원시원한 느낌? 어, 이거는 뭐죠? 겨자를 좋아하는 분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제 취향은 아니라서 뭐라 말씀드리기 그런데, 저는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전부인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블랙, 화이트, 그레이, 연핑크, pink green, purple yellow, gold green, blue red 요렇게 총 일곱 가지 색상이나 있습니다. 어, 재질은 패브릭 재질이고요. 하드 타입입니다. 지난번에 스컬앤코어 했을 때 그거랑 같은 것 같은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게 돼 있는데 이쪽에 보면은 빠지는 게 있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빼게 되면은 그냥 일반 핸드 스트립으로 바뀝니다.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게 바뀝니다. 그래서 본인 스타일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열어서 보면은 이쪽에 케이블이라든지 기타 등등 넣을 수 있고요. 여기도 이제 스웨이드 타입으로 돼 있어서 엄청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부드럽고요. 칩 같은 경우에 열 개를 넣을 수 있고, 칩은 어, 투명한 걸로 되어 있네요, 얘는. 그래서 끝까지 집어넣어도 어떤 칩이 들어갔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네오 그립 케이스가 꼽혀 있는데 제일 작은 걸로 꼽혀 있습니다. 오, 그냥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깔끔하게 들어가고 덮고 덮고 끝. 그리고 보통 요런 데 상처가 날 수가 있어요. 요것도 실리콘 재질. 본체에 상처를 낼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딱 덮으면은 깔끔합니다. 이 상단도 꽤 높아서 괜찮은데요? 이게 하드 케이스에다가 기습 방지도 되고요. 그리고 방수가 됩니다. 괜찮네요. 자, 이렇게 세 개고요. 이거 역시 여러분께 다 나눠 드릴 겁니다. 이 스위치는 빼고요. 자, 그 다음으로는 이렇게 조이콘 케이스입니다. 얘 같은 경우는 티피유랑 피씨가 섞여 있는 거고요. 얘는 PC 폴리카보네이트만 적용된 겁니다. <laughs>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지난 시간에 제이삭스 코어셀 full cover 그립 케이스랑 거의 같은 방식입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앞뒤 다 투명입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다 피씨고요. 티피유의 단점은 나중에 변색이 된다는 게 단점이에요. PC 같은 경우는 변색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 아마 핸드폰 투명 젤리 케이스 오래 사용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까매지는 그런 현상 많이 보셨을 건데 그거랑 같습니다. 야, 엄청 쉽게 꼽힙니다. 앞뒤 다 투명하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경우는 위에부터, 어 뭐야, <laughs> 그냥 바로 꼽혀버렸습니다. 칩 꼽기 편하게 잘 되어 있고요. 여기에 제대로 꼽히나 봐야죠. 아, 아, 이거 살짝 뻑뻑하다.
아, 뻑뻑하게 꼽힙니다. 이거 보이시죠? 뺄 때 이렇게 살짝 눌러서 빼면은 잘 빠지긴 합니다. 그렇다고 뭐 상처가 나거나 그러진 않아요. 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도 있겠죠. 아, 깔끔한 거 원하시면은 제이삭스를 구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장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laughs> 자, 이번에는 이지핏입니다. 똑같을 건데 아마 티피유가 더 많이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일단 본체 같은 경우는 똑같고요. 여기가 젤리입니다. 요거는 일체형으로 해서 이렇게 젤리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쏙 집어넣으면 끝나네요. 오히려 어떻게 보면 이런 게 더 편할 수도 있어요. 끼우기도 편하고 딱딱하지가 않으니까 느낌이 조금 더 편안한 느낌? 어차피 금액은 똑같기 때문에 얘에 따라서 골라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 들러붙음 방지하기 위해서 하얀색 점 같은 게 보이세요? 그래서 요거는 취향에 따라서 이지핏으로 구매할지 아머핏으로 구매할지 결정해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프로튠 그립 케이스인데 세 개가 있는 이유가 뒤쪽에 손잡이가 색상이 다 다릅니다. 하나는 블랙, red blue, green blue 이렇게 본체용. 어, 뭐야? 설마 이거 맥세이프? 다 PC 재질이라 색 변화는 없겠네요. 요거 같은 경우는 스크렌코 네오그립이랑 거의 동일한 타입이네요. 그런데 요게 이제 크리스탈로 들어간다는 거고요. 진짜 맥세이프인가? 자, 두근두근. 아니네. 아우씨, 괜히 놀랬네요. 이게 뭐지 그럼? 이게 왜 있을까요? 얘네들도 다 PC 재질입니다. 음, 딱 꼽히는 타입이네요. 이렇게 딱 꽂고 뒤쪽에 보면은 이렇게 꼽을 수 있거든요. 음, 지금 이쪽이 제일 큰 걸로 꼽았고요. 얘가 좀 한 단계 낮은 겁니다. 요거 세 개 중에 고르라고 하시면은 저는 요걸로 무조건 꼽아서 쓸 것 같습니다. 요게 제일 무난합니다. 마감 같은 경우도 다 괜찮고요. 뭐 어디 까끌까끌거리거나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버튼 눌리는데 다 잘 돼 있고, 역시나 칩 꼽는데도 좀 빠져 있어서 편하게 칩을 뺐다 꼽았다 할 수 있게 돼 있고요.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지핏, 아머핏 이런 거에 비해서 그립이 있다 보니까 조금 더 편하긴 하네요. 얘도 마찬가지 좀 빡빡하게 들어갑니다. 슬림핏 같은 게 나오지 않는 이상은 다 이렇게 빡빡하게 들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색상이 다양하게 있고요. 블랙 모델도 있고요. 요거는 저 뭐죠, 동물의 숲 버전이죠. 이렇게 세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미니 그립입니다. 조이콘 하나씩 쓸 때 사용하면 되는데, 이렇게 보이는 미니 핸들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미니 그립을 안 쓰고 미니 핸들을 사서 미니 그립 대용으로 사용을 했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뭐 입맛에 맞게 고르시면 됩니다. 일단 미니 그립부터 한번 볼까요? 뒤쪽에 구멍이 있고요. 얘는 뭘까? 아, 여기도 꼽는 거구나. 아, 아, 스위치 원도 공용으로 쓸 수가 있는 거였네요. 스위치 원용 브라켓 장착으로 스위치 원 조이콘 장착을 지원합니다. 아, 그냥 쓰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사용하면 됩니다. 딱 잡기 좋아요. 엘알 버튼이 이렇게 날개까지 튀어나와서 엄청 편합니다. 뒤쪽으로 누르기가. 뒤쪽에 <laughs> 구멍이 뚫려 있어서 그냥 뒤에서 툭 밀어주면 빠져요. 자, 스위치 원 조이콘이고요.
이렇게 딱 꼽으면은 오, 되네. 여기는 아쉬운 게 앞에 보이지가 않으니까 요 안쪽으로 봐야 돼요. 몇 피 연결되는지. 스위치 원까지 같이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데요. 이제 색상 있는 걸로 한번 보도록 하죠. 스위치 원 연결하는 거는 다 똑같고요. 색깔만 다르다 뿐이지 뭐 기능은 똑같습니다. 여기 밑에 쪽에 고무, 실리콘 이런 게 돼 있어 가지고 스크래치를 방지해 줍니다. 자, 이번에는 핸들로 한번 볼게요. 핸들 같은 경우는 어, 얘 같은 경우도 스위치 원 지원이 되나 보네요. 똑같습니다. 얘랑 다를 건 없습니다. 단지 핸들일 뿐이고, 어, 얘 같은 경우도 뒤에 버튼이 이렇게까지 높게 떠 있습니다. 근데 그립감은 뭐 이게 확실히 낫긴 하네요. 얘도 마찬가지 스위치 원을 스위치 원 조이콘도 여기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칠천육백 원. 자, 이번에는 마우스 게임 스탠드. 요거는 그렇게 많이 쓸 일이 없겠지만 튜토리얼 게임 이름 뭐였죠? 하여튼 그거 할 때 필요하고요. 얘 같은 경우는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았는데 여기 아래쪽에 보면은 걸쇠 같은 게 있어요. 위쪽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걸쇠 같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딱 걸어서 딸깍 꼽혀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잘 안 빠지고요. 어, 이게 엄청 넓어서 마우스 하기 좋네. 그냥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흔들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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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치다 보니까 좀 불편한데 딸깍 딸깍 꼽히는 느낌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아래쪽에 페어링 버튼 누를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마우스 센서 있습니다. 어! 아, 십칠 초 다시 한번. 신기록이 오십일 초인데 많이 하진 않았지만 뭐, 어, 어. 집중하겠습니다. 이게 약간 운빨도 있어요. 아유씨, 지금은 어려운 것도 아니거든요. 엄청 쉬운 겁니다 지금. 아, 아! 아, 사십오 초. 어쨌든 오, 괜찮은데요? 이게 여기 바닥이 별로라서 그렇지 제대로 제 마우스패드 위에서는 어, 부드럽다. 괜찮네. 어, 이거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트랜스노보 차징 스테이션입니다. 조이콘을 두 개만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없으니까, 저 같은 경우도 조이콘이 한 열 개 정도 있으니까 제가 이상한 건가요? 조이콘 충전을 위해서는 이런 게 추가적으로 필요합니다. 아, 얘는 양면입니다. 얘는 어디로 꼽든 다 충전이 돼요. 여기는 칩 보관할 수 있는 겁니다. <laughs> 칩을 여기다 보관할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칩을 이렇게 보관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꼽아서 동봉된 케이블이 유에스비 A to C 타입 케이블입니다. 뒤쪽 유에스비 C 쪽에 이렇게 꼽고요. 꼽으면은 어, 얘는 엘이디가 좀 강하게 들어오네요. 좀 진한 색, 진한 파란색 엘이디. 오, 잠깐. 오, 하단에도 엘이디가 들어오네요. 아, 이건 뭐야? 아, 스탠드. 이렇게 세워서 쓸 수 있습니다. 자, 불을 잠깐 꺼볼게요. 자, 불을 껐고요. 살짝 올려놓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 케이블이 뜨니까 그냥 차라리 이렇게 딱 붙여놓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누르면은 음, 알지비가 바뀌는구나. 빨간색, 녹색, 파란색, 보라색, 흰색까지.
요거는 이제 색깔이 계속 바뀌는 거. 여기도 보면 색깔이 있긴 하거든요. 파란 거는 파란 거 올리라는 건데 이렇게 올리면은 색깔이 바뀌어서 충전이 되기 시작합니다. 얘를 여기다 올려도 어, 얘는 다 되네. 제이옥스 같은 경우는 한쪽 면만 충전되게 돼 있어가지고 좌측 조이콘은 좌측 조이콘 칸에, <laughs> 우측 조이콘은 우측 조이콘 칸에 꼽았어야 되는데 얘는 왼쪽 오른쪽 상관없이 잘 작동합니다. 어, 이것도 괜찮다. 아, 이거는 내가 가지고 싶은데. <laughs> 자, 어떠셨습니까? 자, 이렇게 엄청나게 다양한 스위치투 액세서리들을 알아봤는데요. 이 제품들은 제가 정리해서 이만 기념 이벤트 겸 굿바이 이벤트. 요즘 제가 너무 현타가 와서 유튜브를 접을까 고민도 하고 있습니다. 게임을 하고 싶어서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테스트를 하기 위한 게임이 점점 되어가고 있, 있다 보니까 유튜브를 좀 쉴까라는 생각도 조금 하고 있습니다. 그, 그러다 보니까 제가 팔월 이벤트로 창고 대방출 이벤트를 한번 진행해볼까 합니다. 매번 했던 것처럼 경매 이벤트로 진행을 할 겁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죠. 안녕.